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최근에 좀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다르죠. 예. 자, 그 원인은 역시나 에이치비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에이치비엠 경쟁이 지금 굉장히 심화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예, 뭐 지금 예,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예, 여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아무래도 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쪽에 밀리기 때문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뭐 삼성전자가 뭐, 예, 여러 가지 예, 면에서는 다 앞서 있죠. 일반 메모리도 앞서 있고, 예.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비해서 예, 비메모리 부분도 물론 당연히 앞서 있습니다만, 예, 지금 주가는 온 관심이 일단 예, 에이치비엠에 좀 꽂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점유율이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위이기 때문에 예, 자, 요런 흐름들이 당분간 좀 이어갈 가능성이 물론 높죠. 예, 삼성전자는 자, 지난주 제가 말씀드린 지지라인만 딱 잡아줬어요. 칠만 이천오백 원이 지지라인인데 일단은 종가로 이탈한 적은 없습니다. 예, 계속 좀 버티고는 있는데 조금 아쉬운 면이 좀 있어요. 그죠? 예. 왜냐면 지난주에 요 흐름에서, 요 흐름에서 그래도 한번 찔렀다가 밀리는 게 좋을 낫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근데 예, 전혀 그런 흐름은 나오진 않았어요. 예. 자, 지난주 뭐 금요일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사 일이었는데 결국 요 바운더리 안에서 지지라인에서만 묶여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증시도 마찬가지예요. 증시도 지극히 예, 종목 장세가 되는 그런 흐름이었고, 예, 그 와중에 또 대형주들에서도 예, 저 피비알 주들 종목들이 예, 주로 움직이는 그런 한 주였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뭐 그렇게 다를 것 같진 않아요. 예, 삼성전자가 이번 주도 자, 결국은 백이십일 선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지난주에. 예. 어, 백이십 선 건드릴 가능성도 있다. 지지 확인. 예. 자, 이번 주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 라인, 예. 칠만 삼천육백 원, 칠만 이천오백 원 이 라인, 예, 벗어나는 거, 이게 좀 중요하죠. 자, 지-, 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걸 지지 라인으로 삼는 작업은 분명히 이번 주에 좀 나와야 될 것이다. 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뭐 파월이 청문회에서 좀 흔든다. 예, 금리 인하, 예, 조금 부정적으로 얘기하면서 뭐 하반기나 뭐 올해는 조금 더 지켜봐야지 않, 이런 얘기 나온다면 뭐 삼성전자도 일단 예, 요 라인들 이탈할 가능성이 아주 높죠. 왜냐면 시장 한번 휘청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예, 그럼 이백일 선도 한번 체크도 열어놔야 된다. 예, 분위기에 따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좀 예, 안정적인 그런 얘기들이 나온다. 예, 청문회에서. 예, 그렇다면 이번 주 자, 요 라인을 지지로 삼는 작업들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뭐 예, 굉장히 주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요. 자, 작년부터 올라올 때부터 보시면, 예, 굉장히 그죠? 예, 요 박스 기간이 상당히 불안하고 지루하긴 했으나 좀 강했다는 거. 그리고 구월, 시월 시장 굉장히 힘들 때 얘는 버티고 오히려 올라왔다는 얘기죠. 그죠? 에이치비엠 효과였죠. 그때도 엔비디아 올라올 때 함께 좀 올라온 바가 있어요. 그리고도 지금도 보시면, 예, 한 번에 업박스를 해냈다는 거. 그죠? 예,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십육만 원에서 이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예, 추가 상승도 열려는 있어요. 자, 근데 일단 요게 있죠. 그죠? 시가 탁 뜨고 죽은 것들은 일단은 차익 실현 물량도 받고 받으면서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 주는 요 라인 정도가 지지라인이 될 거예요. 십오만 삼천 원 정도. 이번 주 십오만 삼천 원 정도 지지라인이 되는데, 자, 마찬가지로 뭐 파월 발언에서 좀 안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면서 시장이 조금 깊게 밀린다면 십오만 원 이탈 가능성도 있어요. 이번 주에. 자, 반면에 또 좋은 흐름으로 좀 이어간다. 예, 청문회가. 그렇다면 다시 십육만, 십육만 원이라고 할게요. 이 자리. 십육만 원 자리 다시 한번, 예, 넘보면서 이전 고가 돌파하는 흐름 분명히 나올 것이다. 자, 시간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시간이. 예. 자, 어찌됐든 증시는 계속 우상향을 할 텐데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자, 꺾였다 가느냐, 예, 깊게 꺾이느냐 아니면 짧게 꺾이고 이런 식으로 최근이 이런 식이잖아요. 미국 증시가. 그죠? 예. 자, 보시면 어때요? 하이닉스랑 똑같아요. 예, 미국 증시 움직이는 게 거의. 그죠? 예. 자, 그 입장에서 한번, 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예, 상방으로는 십육만 원 돌파. 예, 하지만, 예, 조금 파월 발언 이런 것들로 흔들린다 그러면 십오만 삼천 원, 예, 지지라인. 자, 좀 깊게 눌리면 이십일선 체크할 가능성도 좀 열어는 둬야 돼요. 예, 그죠? 예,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